대한민국 스포츠 서포터 K사이클 제25회 1일차 금요경륜, 오늘도 광명 스피돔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제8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송현희 선수가 책임 선두 초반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 외선으로 빠져나온 6번 최병일 선수가 빠르게 대열 앞쪽으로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열 마지막에 있던 7번 허남열 선수도 외선으로 빠져나와 탐색전에 가세합니다. 대열 선두로 올라선 6번 최병일 선두 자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6번 최병일 선수가 선두가 됐고 외선 타던 7번 허남열 선수가 두 번째 자리 겨냥하고 있습니다. 더욱 앞쪽으로 나서는 7번 허남열, 7번 허남열 선수가 선두가 됐고 바깥쪽에 2번 오진우 선수가 있습니다. 2번 오진우 선수는 7번 허남열 선수 뒤쪽 자리 대열 두 번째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대열 바깥쪽으로 다시 빠져나오는 6번 최병일 다시 탐색전에 나섰고 그 뒤쪽에 있는 4번 송현희 선수도 외선 타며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4번 송현희 선수 만만치 않은 기량인데요. 최근 1회전은 조금 주춤했지만 긴 거리 승부에 강점 있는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4번 송현희 선수가 6번 최병일 선수 뒤쪽으로 들어섰습니다. 6번 최병일 선수 지구력과 순발력 겸비한 기량으로 최근 3회전 금요 경주는 모두 우승을 가져간 바 있습니다. 우수 제8경주 대열은 7번, 6번, 4번, 2번, 5번, 3번, 1번 선수 순으로 1코너 지나 2코너로 향해 갑니다. 대열 다섯 번째 자리한 5번 손재우 선수 선행 승부에 강점 있는 기량인데요. 선행과 저치기 승부로 오늘 힘있는 승부 기대해도 될지 5번 손재우 선수가 외선에서 움직였습니다. 5번 손재우 선수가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5번 손재우 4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5번 손재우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3번 박중태 이어서 7번 허남열, 5번 3번 7번 3코너로 향해 갑니다. 전력질주 5번 손재우 긴거리 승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선두를 지켜낼 수 있을지 5번 손재우 바깥쪽으로 3번 박종태, 5번 3번 5번 3번 6번 7번 5번 손재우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긴거리 선행 승부에 성공을 했고 2, 3위 접전으로 마무리된 광명 제8경주였습니다. 정확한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